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대상의 이희덕입니다. 오늘 저희는 저희 회사에서는 그 이천십구 년 코리아 엑스포 나라장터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참여한 제품은 기존에 사용하고 계신, 많이 길거리에서 보셨을 겁니다. 그늘막의 문제점을 갖다 해결한 스마트 그늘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저희 스마트 그늘막은, 어, 온도와 풍속의 센서를 가지고 거기에 센서에 연결해 가지고 어떤 문제가 발생 시 아니면 바람이 많이 불었을 적에 기존에 문제가 되었던 점을, 어, 해결한 자동으로 개폐가 가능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어, 스마트폰 앱이나, 어, 피씨를 통한 원격 제어도 가능합니다. 날씨는 계속 더워지는데 그늘 한 점이 꼭 필요하시죠. 기존에 있는 그늘막도 많은 도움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 걸 잘 아실 겁니다. 또 사용기간 이, 삼 년만 사용하시면은 어떻게 보면 보기에 그렇게 좋지는 않으실 겁니다. 근데 저희 제품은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당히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활용 용도도 꼭 굳이 횡단보도가 아니더라도 어떤 뭐 학교나 아니면 건물, 회사, 정문 이런 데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담당자가 관리하시기 편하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앱이나 피씨를 통해서 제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관리 면에서 용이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이 기둥 자체는 반영구적이고 나중에 그 추가적으로 모양이나 이게 낡았을 적에 요 어닝 부분만 따로 부분적으로 이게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거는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